예, 오늘은 악을 허용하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사사들 가운데 가장 어, 덕망이 있고 어, 그리고 유명한 어, 사사 한 명을 꼽으라면 바로 사무엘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사 시대의 마지막 어, 사사였으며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어, 듣고 자랐던 아주 거룩한 어, 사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사무엘의 자녀들이, 아들들이 사사가 뒤에 이어서 사사가 키웠지만 굉장히 잘 하지를 못했습니다. 마치 엘리 제사장과 같이 자녀들처럼 그만큼은 아니겠지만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했다, 잘하지 못했다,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좀 충격적이죠. 이 사무엘의 자녀들이 그랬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사실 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입니다. 사무엘이 나이가 들고 이제 은퇴할 때가 다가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찾아와서 한 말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말이었냐? 선지자 사무엘, 우리 사사님, 당신이 지금 나이도 들었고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을 닮아서 잘 사사 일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왕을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대표들이 나와서 한 겁니다. 어, 그 사사 입장에서는 꼼짝없이 붙잡힌 거죠. 어, 자기 자녀들이 잘 자라서 뒤를 이어갔었으면 괜찮은데 어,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 반대를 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분은 굉장히 좋지 않았겠죠. 마음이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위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우리 하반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들이 너희, 너를 버린 것은 하고 이유를 설명하죠. 어, 그러니까 너를 버린 것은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다. 그렇게 생각해라. 어, 그들이 이번만 그런 것이 아니라 과거에도 광야에 있을 때도 어, 똑같이 어, 모세를 배반하고 어, 모세를 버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버리고 배반했었다 하면서 그들의 반복된 죄악을 지적해 줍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왕을 허용했다는 것입니다. 왕을 왜 허용했을까? 이게 좀 궁금하죠. 하나님께서는 속마음은 뭐였냐? 내가 왕이고 지금까지 애굽에서부터 너를 인도했고 너희들 다스린 것은 나였다. 어, 세상 왕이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요구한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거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왕이 필요 없다. 왕이 있어서는 안 된다. 내가 왕이다. 이렇게 거절하셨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으로 볼 때는 명분은 사무엘의 은퇴고 자녀들의 불성실함이었지만 사실 그들의 속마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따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의 주변에 보니까 왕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정치 제도가 성숙해 가는 것처럼 보이고 여러 가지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 사사는 늙어가고 우리 사사의 자녀들은 저 모양이니, 그러니 우리에게도 그러면 저렇게 연약함이 있으면 우리가 더 엎드려 기도하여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한마음이 돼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세상의 방법을 택한 거죠. 밖을 보니까 왕들이 있었고 우리는 왕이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왕정을 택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그들의 믿음 없음을 처음에는 지적하셨지만 나중에는 허용하셨죠. 그래서 사무엘아, 왕정을 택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그들에게 설명해 줘라. 그 설명이 십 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겁니다. 사무엘이 가서 왕정을 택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이야기를 합니다. 요약하면 그겁니다. 왕들이 너희들 못 살게 굴 거야. 왕이 있다고 좋은 게 아니다. 왕들이 있으면 너희들 자녀 데려다가 군, 그 왕을 위해서 신하로 만들 거고 종으로 만들 거고 수발 들게 만들 거고, 왕이 생기면 너희들이 땅을 뺏어서 왕을 위해서 너희들이 농사짓게 할 거고, 왕을 지으면은 너희들에게 세금 거둘 것이고, 왕을 지으면은 그 왕을 위해서 너희들이 일하게 될 거다. 그러면서 왕정이 가지고 올 폐해에 대해서 쫙 설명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십구 절에 보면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반응을 이렇게 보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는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 왕, 우리 사울 왕, 여러분 잘 아시죠? 세워졌습니다. 그 이후로 다윗 왕이 세워지고 그 다음부터 솔로몬, 솔로몬 왕, 그 이후에 분열 왕국이 생기면서 북쪽 나라, 남쪽 나라 갈라지고 그 다음부터 또 왕들이 등장하죠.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면요, 바로 가장 문제가 뭐냐? 문제는 다 왕으로부터 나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고 나중에 북이스라엘은 어, 아수르에게 망하고, 그리고 남유다는 나중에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죠. 거기 수많은 왕들이 등장하는데 그 왕들이 다 했던 일이 뭐냐? 우상숭배, 성적 타락, 어, 하나님을 향해서 신실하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고 블레셋에게 침공당하고 옆에 있는 앗수르에게 침공당하고 바벨론에게 침공당하고 전부 다 왕의 타락과 왕의 문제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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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합니다. 결국에는 나라가 망하고 앗수르에게, 어, 바벨론에게 포로로 어, 끌려가는 일까지 당하게 되죠. 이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당시 역사의 기록에 보면 비참하게 끌려갑니다. 다, 어, 당시에 지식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처단당하고 종교인들 처단당하고, 그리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 기록에 의하면요, 이 혓바닥에다가 꼬챙이 꽂아가지고 이쪽 꼬챙이에다가 저쪽 꼬챙이, 가족끼리 온몸에 쇠사슬에 꼬챙이 꽂아가지고 이어가지고서 그렇게 해서 끌고 갔습니다. 광야를 가다가 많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비참한 삶을 여러분 산 것입니까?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그때 가서는 나라도 잃어버렸어요. 왕이 없었어요, 이스라엘에. 그래가지고 로마 황제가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예수님에게 겉옷을 깔아드리고 어, 이 팜 트리 나무를 가지고서 펄럭거리면서 왕이 오셨다고 좋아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마치, 마치 사사시대처럼 우리에게 왕을, 왕이 없어가지고 로마 황제가 우리를 다스리는데 이제는 더 좋은 왕, 과거의 다윗 왕과 같은 그런 정치적 왕이 오겠구나 하고 또 좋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에, 이 사무엘 시대에 왕을 요구했던 그 마음과 똑같은 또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원했던 정치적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과거에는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지 않았지만 이때는 육신의 몸을 입고 정치적 왕이 아닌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마음에, 내 속에 들어와 진정으로 나를 다스리고 나를 함께 하실 우리의 진정한 구세주로, 그리스도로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왕으로 우리에게 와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 왕의 나라의 진정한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살 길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사사시대에 왕을 허용했는가? 왕 때문에 고생할 걸 알면서도 이스라엘은 왕 때문에 수없이 많이 고생하면서 이스라엘이 깨달아 안 것이 무엇이냐? 아, 왕으로는 안 되는구나. 세상의 왕으로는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왕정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이 갖고 있는 그 형식, 그 힘으로 살아보자 라고 했지만 안 된다라는 것을 처절하게 그들에게 배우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왕으로는 안 되는구나. 세상의 왕이 왔지만은 결국엔 우리는 로마의 다스림을 받고 있구나. 결국엔 우리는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됐구나. 진정한 우리의 왕은 출애굽 때 보니까 이집트의 애굽의 신들을 무찌르고 열 가지 재앙으로 무찌르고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전에서 기도할 때 우리를 만나주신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내 인생의 왕이구나 라는 것을 처절하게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왕정을 허락하는 길을 허용하신 것입니다. 왕정을 허락한 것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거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진짜 필요한 왕, 진짜 필요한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이면 사실은 족합니다. 근데 우리는 인생에서 여러 가지 명분을 듭니다. 여러 가지 명분을 들어요. 나는 어릴 적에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나는 가난, 더 이상 가난을 경험하기 싫어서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어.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신앙의 길을 선택하기보다는 돈을 많이 버는 길을 선택합니다. 주일을 어기서라도, 교회를 빠지고서라도, 신앙을 이 차, 삼 차로 미루고서라도 돈을 많이 버는 길을 택합니다. 이해가 가요. 어릴 적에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보다는 그 길을 선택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몇 번 막다가 고집부리면은 하나님이 허락을 하십니다. 허락을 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것이 진짜 나를 보호해주고 나의 왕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려고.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그 외에도 하나님 외에 일 순위로 많은 것을 선택하고 삽니다. 돈뿐 아니라 어떤 사람은 가정을 통해서 우리 자녀에게 내가 더 우리 자녀를 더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 우리 이민자들의 꿈 아닙니까? 이곳에 와서 서름 받으면서 언어와 문화의 장벽 가운데 살다가 우리 자녀들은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서 자녀들에게 자칫 잘못하면은 신앙까지 포기하면서 하나님 만나는 것까지 포기하면서 성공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뒷바라지하고 노력하지만 결국에 돌아보면 뭐예요? 그것도 다 부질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인생의 성공이 왕으로 생각하고 살지만 우리 하나님은 고집부리면 허용합니다. 그렇게 하게 해요. 나중에 깨닫게 되죠. 자식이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이 연약함과 우리의 잘못된 선택을 허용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달콤합니다. 왕이 세워졌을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사울 왕이 선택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싸워줄 왕이 있다. 너무나 행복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아니었어요. 결국엔 그 왕 때문에 고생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 고집 피울 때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최고의 가치가 아니라 다른 것이 최고의 가치로 삼을 때 있습니다. 목회자 입장에서 볼 때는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두 번 권면해도 듣지 않을 때는 어찌할 바가 없습니다. 깨닫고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우선으로 올려놓는다면 그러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 방법은 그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알게 되지, 알게 되지만 그것을 알게 될 때는 너무나 많은 세월이 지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겸손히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나도 혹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왕으로 삼고 그것이 나를 지켜주고 그것이 나를 보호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이 차, 삼 순위, 사 순위로 밀고 있는 것은 없는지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도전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혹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왕으로 삼고 고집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금 물어보고 계십니다. 사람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상황마다 다 다를 것입니다. 이유는 다 있습니다. 명분은 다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대신에 왕을 달라고 얘기했을 때 명분은 너무나 라이트 타이밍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게 아니야, 사무엘아. 지금 내가 나이 들고 늙어서 너 자녀들이 지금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 거 나는 다 알아. 그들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어. 깨닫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연약함, 그들의 악을 허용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진정한 왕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신 진정한 왕이셨습니다. 그분이 정치인으로 오지 않고 그분이 우리의 죄를 구속하기 위한 대속제물, 어린 양의 제물로 우리에게 오시면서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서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심으로 세상의 왕이 너희의 구원자가 아니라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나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너의 인생에 너 영혼의 구원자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그들이 생각했던 힘의 상징이 아니라 사랑의 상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 하나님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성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어제 말씀처럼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진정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날마다 말씀을 읽으며, 기록된 말씀을 읽으며, 선포된 말씀을 들으며 내 삶 가운데 진짜 왕이 누구인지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도 보게 됩니다. 아하, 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명분은 있었지만은 사실은 그 중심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왕으로 섬기는 것은 없었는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빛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따라갔다가는, 그것을 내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았다가는 나도 나도 시간과 세월을 허송 낭비할 수 있겠구나. 그것을 빨리 하나님 앞에 다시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다시 위치를 바꿔 하나님을 내 인생의 최고의 priority로, God first의 인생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왕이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최고가 되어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신랑이 되어주시고, 나의 아비가 되어주시고, 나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우리 하나님 한 분으로 행복한 인생, 소요리 문답 일항같이 여호와를 영원토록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할 수 있는 인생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